얼마나 이 땅이 썩어 문드러졌습니까? 죄가 전혀 없는 여성 대통령을, 뇌물 십 원 한 장 받은 적이 없는 대통령을 검사와 판사들과 언론과 국회의원들이 무죄인 사람을 투옥하는 이 땅은 죄 없고 가난한 서민들 함부로 잡아넣는 나라이기에 하나님은 이렇게 불의와 불법이 난무하는 입법, 행정, 사법, 언론계를 다스리시고자 나라가 위험에 처한 것 같으나 하나님이 이 땅을 공의의 나라로 다시 세우십니다. 기도하는 자가 있기 때문입니다. 도시에 의인 열 명이 있으면 도시가 망하지 않습니다. 이 땅에 의인 칠천 명이 남아있기에 이 땅은 악마 숭배하는 김일성 사상주의자들이 점령할 수 없는 땅입니다. 오늘 비 오는데도 이 나라의 민족 위해 기도하시려고 나오시고 하나님을 예배한 여러분과 여러분 자손들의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여호와의 축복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이 함께 하실 것입니다.